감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사건이 터지면 사람들이 혼이 나가서 정신이 없잖아. 거기에 격분하게 되고 울분하게 되고 흥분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잘 몰라. 자기 감정이 어디로 흐르는지를 모르거든. 상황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되면 그제서야 복받치지. 슬픔도 올라오고 이제 그러는데 이 정부가 애도를 강요하며 기간도 정해주고 애도 방식도 정해주는 거잖아. 그런 것까지도 자기네들이 통제하겠다는 거잖아. 그러면 애도가 뭔지나 아는 사람들이야? 그들은 공감 능력이 없어서 애도할 줄을 몰라요. 애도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야. 애도, 슬픔이라는 거는 슬픔은 공감할 때만 나오는 거야. 슬픔은 아픔을 당한 사람과의 그 아픔을 공감할 때만 나오는 것이 진정한 슬픔이거든. 그럴 때는 애도가 나와. 그런데 애도를 여러 가지로 이제 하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잃었기 때문에 허전해서 슬프고, 그건 자기 애야. 자기가 너무 슬픈 거야. 빈자리가 너무 억울하잖아. 또 어떤 사람은 억울함이라는 것, 안 죽어도 될 사람이 죽었다라는 것에 대한 분노가 더 크지. 그거는 슬픔하고 다른 거거든. 분노라는 거는 안 풀어지면 슬픔을 경험할 수가 없어. 분노하고 슬픔은 같이 못 가. 분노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슬픔이라는 거를 느끼고 그 슬픔이라는 걸로 치유를 받을 수 있는 그 단계에 들어가지를 못해. 애도는 슬플 애에 슬플 도인데 그거는 진상규명이 다 끝나고 억울함도 다 해소되고 이제는 진짜 하늘나라로 보내야 되겠구나. 떠나보내는 마음에서 느껴지는 그게 진정한 슬픔이야. 애도야. 애도자 글씨를 봐봐. 상복 옷 의자에 입구가 들어 앉아있는 게 애자야. 슬플 애야. 그러면 상복을 입었다는 거는 진짜 떠나보내는 준비를 딱 한 거거든. 도자는 마음 심자에 탁이야. 높을 탁. 높다라는 거는 뭐냐? 이제 그 사람을 높은 곳으로 떠나보내는 거야. 제사상 다 차려놓고 이제 그 위에 떠나가세요. 이제 보내드릴 마음이 됐습니다. 이럴 때에 그 탁자거든. 그래서 그 애도자를 보면 준비가 안 되고는, 떠나보낼 준비가 안 되고는 슬퍼할 자격도 없다. 어떻게 떠나보낼 준비를 해? 억울하지 않게. 원혼이 돼서는 안 돼. 원혼은 못 떠나. 원한이 아직도 차 있는데 자기가 왜 죽었는지 또 모르는 그런 혼령들을 어떻게 떠나보내? 못 떠나.
그거를 다 다스려주고 억울함이 없게끔 다 풀어주지 않고는 우리 국민들은 슬퍼할 자격도 없다. 일주일도 안 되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슬퍼하고 말아라. 그것도 노래 부르지 말고 영업도 하지 말고 그러면서 애도하는 게 애도야? 그거는 그들이 살고 싶었던 하루하루의 그 진정한 진짜 사람답게 사는 그 삶조차도 니네들도 하지 말아라야. 죽은 사람은 죽었어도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들 몫까지도 열심히 살아내는 것이 오히려 더 잘하는 것이지, 누가 죽었다고 해서 손 놓고 앉았으면은 그거 같이 억울해서 어떡해? 나는 억울하게 죽었지만 그렇게 억울하게 살지 마세요. 그럴 거라고. 그렇게 억울해하지 말고 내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그럴 거잖아, 원혼은. 그러면 더 열심히 뛰어야지. 열심히 파헤쳐야지. 그런데 뭐 하지 말라고? 원혼들이 원망이잖아. 원혼은 원망스러운 혼이잖아. 원한에 사로잡힌 혼들이잖아. 그 원한이라는 거는 누구한테 붙겠어? 나를 아프게 한 사람, 그거를 나를 죽게 한 그런 원인들, 거기에 붙는 거거든. 그러면 그런 일을 간과하든 뭐 하든 책임감 없게 행동을 했건 뭐 했건 간에 조금이라도 거기에 원인 제공을 한 그들에게 붙는다고. 스스로가 아, 내가 그때 진짜 요렇게 했으면은 그런 일을 안 일어나게 했을 텐데 라고 느끼고, 아, 정말 미안해. 내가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앞으로는 이런 일 안 일어나게 내가 진짜 그렇게 할 테니까 정말 미안합니다 하는 진정 어린 그런 마음이 딱 떠오르는 순간 원혼들은 알았으니 됐다고 그러고 떠나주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악몽에 시달리지 않아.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 바른 사람으로 살아. 그 사람다움과 사람답지 못한 짐승만도 못한 사람과의 차이에는 바로 그 깨달음, 사죄하는 마음, 정말로 참으로 참회하는 마음이 그 선을 만든다고. 그거는 누가 안 알아줘도 돼. 나와 그 원혼과의 관계야. 진정으로 정말 미안하다. 우리 어른들도, 우리 아무것도 하지 않은 우리 그냥 보통 사람들도 우리가 좀 더 정부한테 더 까다롭게 굴어서 이런 거를 잘하도록 했었어야 되는데 정말 미안하다. 우리가 이렇게 니네들을 이런 사회에다가 내몰았구나. 아직도 이런 사회에 살게 했었구나 하고 미안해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진짜 슬픔을 누릴 자격이 생기는 거야. 슬픔도 누리는 거야. 그 슬픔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애도 슬픔이 마무리를 지어주는 거야. 우리는 실컷 슬퍼해야지만 떠나보내는 거야. 그럴 자격을 갖춰라.
야단도 치고 니네들 왜 거기 갔어? 왜 그런데 싸돌아다녀? 부모로서는 청춘을 아까워하는 사람들로서는 안타까워서 그렇게 야단도 치지. 그거 알아들어요. 얘네들도. 그래 나 그때 안 가고 싶었는데 괜히 갔어. 자기네들도 알아. 그래도 그런 아이들이 어디를 간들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만들었다는 건, 방치했다는 건 이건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정말 미안하다. 그렇게 생각할 때 저들은 그걸 몰라.